제발 7강 하나만 붙어라 제발. 가겠습니다. 자, 3, 2, 1, 7강 가자! 자, 여러분들 본캐 스펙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래소에 지금 미지의 결정 여기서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자, 세 개 빼고 네 개 빼고. 자, 뺀 이유 여기서 미지의 결정이 6개나 있죠. 캐릭터 기서 2개. 오늘 7강 프로더스 하나 맞추자. 자, 일단 제작을 할게요. 자, 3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성공이 하나도 없어. 자, 일단 5강 만들었고 갑니다. 여러분들 빛도 안 나는 무기로 게임을 하고 있었다고요? 이젠 달라요. 자, 이제 저도 이제 빛나는 무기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7강 하나만 붙어라 제발. 가겠습니다. 자, 3, 2, 1, 7강 가자! 가! 오 씨발! 어? 안되겠다 님들 뒤졌다. 자, 여러분들 이바이디 무기 3개 사겠습니다. 3개 사고 재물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저는 상남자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 여기 본장비 들어가 있거든요. 공석 세공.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쯤은 뜨겠지. 자, 가겠습니다. 3개 중에 하나. 나는 상남자니까 갑니다. 3, 2, 1, 제발 스펙업 가자! 와 씨발 8강! 8강이 7강? 9강 갑니다. 진짜 뒤졌다. 잠깐만 어딨어? 야 잠깐만. 아, 못 멈춰 이거. 멈출 수가 없어. 멈출 수가 없어. 가자! 9강! <laughs> 눈 돌아간다, 눈 돌아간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9강 가자! 와, 근데 님들 8강. 와, 빛난다. 6강에서 8강 스펙업 갑니다. 세공. 아, 이제 뭐 세공만 남았구만. 어? 취약 4포? 야, 여러분들 여기서 그럼 킵을 하고 세공석을 모아서 나중에 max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6강에서 8강까지 스펙업 진짜 지렸다. 와, 33,300. 님들 영웅 중에 깡패예요. 제 캐릭이 이제 영웅 중에 제일 센 게 축복받은 영변, 그 다음에 탈 거는 히밀요트. 아, 이게 좀 약간 좀 그게 아니라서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날 거는 니드호그. 영웅 세트 중엔 진짜 탑급이지.